<laughs> 카메라.
오, 우와.
오, 맛있겠다.
그 다음에 또 이렇게?
아니, 그냥 이렇게 까도 되고 한 번 더 잘라도 되고. 너 뭐 틀어놨어? 나 안 할래.
이렇게 해서 하면 되네.
응, 그냥 까줘요.
어? 근데 사- 잘 까야겠다. 천천히.
오, 그냥 아주 그냥 박력 있어.
맛있어?
용과는 샐러드랑 먹잖아.
아, 이게 달지 않아. 망? 망? <laughs>
죽이 돼.
아,
야, 포크 갖고 와, 포크.
접시에 기스날 것 같아. 그 쬐까만 포크 좀 갖고.
야, 치 풀맛 나, 풀맛. 내가 갖고 올게. 잘 조심해.
아니야. 꿀 뿌려 먹을까?
풀맛이 난다니까.
설탕 뿌려 먹어요.
단무지라도 옮겨놔.
용과탕으로 해먹을까?
어, 그럴까? 야.
그만 찍어.